서부간선도로, 자유로로.
아, 추워요.
<laughs> 만회의 캠핑을 가봅니다.
아, 좀 이쪽 가야지.
<laughs>
뒤가 보여.
너무 많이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?
뒤가 잘 안 보이겠는데?
아니야, 보여, 보여. 여기 가운데로 보여. 아, 우리가 오빠 이거를 뺐네. 얘를 뺐어야지. 큰 걸 왜 뺐어? 큰 건 빼는 거야. 아,
네, 네.
아, 어떻게 떡을 지어오셨어요?
줄라고.
아, 진짜요?
아,
감사합니다. 어, 진짜 따뜻하네. <laughs> 연기나 감사히 먹겠습니다.
응, 이거. 어, 잘 먹겠습니다. 아까 짜라짜라.
오늘도 두 시간 동안 친 텐트.
유유.
추워서 이불 뺏길까봐 침낭으로 자주. 마음이 찢어지는 텐트의 상태. 얼룩이 안 지워집니다.
야, 후라이팬인가?
어, 아니, 그, 걔, 거기다가 치즈 할 거야? 어디다 치즈 할 거야? 두 개야, 여기.
고기랑 치즈 같이 하자. 아, 여기다 하자.
어.
얘, 얘가 좀 더 낮아서.
치즈하기가 더 낫지.
어, 어.
어, 그래, 그럼 그거 다 들어가라. 어.
조심해야 돼. 뜨거울 수도 있.
응. 내 쪽에 줘봐. 이거 내가 치즈 내가 할게.
고기는?
고기는 여기다 해야지 뭐.
일단 고기 구워?
어, 아니 치즈 그냥 포기하던가. 치즈 포기해?
난 상관없어. 치즈 있으면 좋.
치즈 그럼 여기다 넣, 넣어서 해보자, 그냥 여기다가 그냥. 이거, 어, 이거 치즈 고기 없으면 근데 쓰러진다, 이거.
아,
<laughs> 이게 날라나? 야, 고기 없으면 쓰러져서.
똑같은데?
아, 이거, 버- 이걸 안 했네, 오빠.
아, 그거 어딨어?
바본가? 여기.
아, <laughs> 정신 차려.
응. 갈비살부터 그걸 그랬나? 눌러붙어서?
기름.
그래? 뭐 프라이팬 버려야지 뭐, 이거.
먹어, 먹어.
응. 벌레벌레 구워지고 있는 또.
맞아.
프라이팬에 그냥 다. 어, 맛있겠는데?
<laughs> 프라이팬 살려달라. 아, 뜨거.
응.
아,
짠. 응?
응? 먹는 거까지야?
왜 안 드세요? 응.
어, 이거 살 것 같아.
불판 안 갖고 와서 대창도 못 구워 먹음.
대창을 끓여 먹기.
끓여 먹기. 빨리 앞으로 와봐. 나 얼굴 커 보이게. 아.
거지같이 끓였지만 맛있는걸?
음.
근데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.
응?
화면에서는 음, 어두워서 그런가 봐. 카레 우동 같아.
<laughs>
하나도 안 보여. 오, 보인다. 짜란.
따라. 빠바바밤. 그러니까.
에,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감태인가?
음, 그런 거 같아.
얘는?
먼저 육수 한번 맛봐야지.
내 육수를?
응.
콩지가 자르세요.
<laughs> 안 잘려요.
<laughs>
안 잘려요.
뜯어보세요.
오빠, 저게 달라, 색깔이.
어디?
그을린 거랑 대도 지금 대들이 이렇게 다 탔어. 그렇게 열심히 닦았는데 나도 시까매.